자, 오늘 대회 이 일차 오후 결승 경기입니다. 자, 물개님이 수미쌤 예쁘다고 벌써 왔네요, 문자가.
감사합니다.
지금부터
감사합니다.
네.
제십삼 회 김천 전국 수영대회 이 일자 오후 결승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 순서 이일팔 남자 초등부 자유형 이백 미터 결승. 일 레인 경로겸 부산 진구 스포츠클럽, 이 레인 권형준 서울 논현, 삼 레인 김민재 경기 케이비에스 스포츠, 사 레인 임시율 경기 오산 스포츠클럽, 오 레인 김동욱 강원 한솔, 육 레인 우종호 서울 전곡, 칠 레인 권도한 충북 사천, 팔 레인 오윤석 경기 도촌.
예선 기록은 이 분 이십 초 칠삼입니다. 이 분 이십 초 사일, 이 분 십오 초 육오, 이 분 공팔 초 육일, 이 분 십일 초 이육, 이 분 십팔 초 팔구, 이 분 이십 초 육오, 이 분 이십 초 구구의 예선 기록으로 결승에 진출하였습니다.
자, 강릉 김동욱 그리고 동욱이 할 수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전곡초의 우종호 선수도 파이팅이라고 합니다.
네. 네.
자, 우리 선수들, 자, 긴장될 텐데 결승전입니다. 자, 선수들.
출발했습니다.
자, 남자 초등학교 자영 이백 미터 결승전입니다.
결승전 첫 경기답게 시작부터 활기가 넘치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자, 몇 번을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보시는 거랑 직관이랑은 완전히 다릅니다.
네.
자, 실제로 보시는 거에 일 점 오 배가 속도가 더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.
네.
자, 삼 레인의 김민재 선수가 일 위로 턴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십구 초 오사의 기록으로. 자, 이제 뒤를 이어서 오 레인, 아, 사 레인의 임시율 선수, 오 레인의 김동욱 선수, 자, 그리고 이 레인의 권영준, 육 레인의 우종호 선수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.
네. 아, 김동욱 선수가 사레인의 임시우 선수를 어, 보면서 역영을 하고 있는데요.
그렇죠. 자, 조금씩 올라가는데요.
오늘도 네, 예선이 끝나고 작전을 <laughs> 바꾼 게 아닐까요?
맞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죠. 자, 한 번 더 치고 올라갑니다. 자, 사 레인의 임시율 선수가 앞서 나가고요.
네.
자, 오 레인, 자, 김동욱 선수.
김동욱 선수도 네.
자, 여기서 발끝 안 건드리고 허리까지 올라갑니다.
네.
자, 그에 비해서 민재 선수가 조금 떨어지는데요. 자, 마지막 턴 한 번 남겨놓고 있습니다. 그렇죠. 자, 삼십사, 삼십오 초 육육, 삼십 초 사칠.
네.
자, 가겠습니다. 마지막 오십 미터 남았습니다.
네. 어, 임시우 선수, 임시우 선수는 동계 때 변혜영 감독님하고 같이 훈련을 열심히 했나 봐요.
네.
후반에도 더 올라오는 느낌이 드는데요.
그렇죠. 자, 이제 마지막 십오 미터 가겠습니다.
네.
좋은 기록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.
자, 칠 초 정도 기록이 들어왔나요?
칠 초 오, 일.
자, 칠 초 십의 기록으로 자, 일 위를 차지했고요.
네. 네.
김동 선수가 구 초 영으로 이 위, 삼 위는 삼 레인의 김민재 선수가 십삼 초 사이로 삼 위로 들어왔습니다.
초 공오. 네.
자, 오 학년 우종호 선수가 사 위로 들어왔습니다. 잘했습니다.
네.
자, 이렇게 해서 남자 초등부 자영 이백 미터 결승전 마쳤고요. 자, 이제 여자 초등부 자영 이백 미터 결승전에 출전한 선수들이 준비하겠습니다.
네. 네.
경기장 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활한 경기 진행을 위하여 페이스 메이킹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활